자, 반반이 스킬이란 무엇이냐면 일단 일 차 목표가에서 반을 파는 게 어, 반반이 스킬입니다. 같이 보면서 이 반반이 스킬이 왜 나왔냐? 보유한 보유 물량의 일 차 목표가까지 어, 잘 끌고 갑니다. 어느 정도 기초적인 부분을 배우신 분들은 어, 기초 강의 정도만 이제 체득, 체득을 하신 분들은 잘 끌고 가요. 일 차 목표까지. 근데 여기 홀라당 팔아먹습니다. 다 팔아먹어요. 그러니까 일 차 목표가까지 뭐 오 퍼센트 잡힐 때도 있고 뭐 십 퍼센트 잡힐 때도 있다 보니까 그 이상의 수익률을 못 보니까 항상 막 더 올라가죠. 막 더 올라가는 것을 어, 수익을 이제 같이, 어, 즐길 수가 없고, 그렇다 보니까, 어, 제가 만들어낸 겁니다. 다 초보 입문자 때는 저도 이렇게 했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사실 맞는 거예요. 시세를 줄 때, 시세를 준다라는 거는 주가가 상승할 때, 어, 보유 물량의 백 퍼센트를 들-, 백 퍼센트를, 백 퍼센트를 들고 가는 건 심리적인 압박감이 매우 큽니다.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. 물론 멋있는 매매 영상이라든지 단타 영상을 하시는 분들은, 어, 그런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. 본인들이 뭐 일억을 넣어서 뭐 삼 퍼센트만 해도 삼, 삼백만 원, 막 몇천만 원의 수익을 내는 그런 영상들을 보고 여러분들이, 어, 많이 따라 하시는데요. 음, 그런 사람, 저는 그분들이 어떻게 지금 현재짜리 가진 제가 정확하게 직접 이-, 들은 건 아니지만 그분들도 여러 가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뭐 크게 잃어버리기도 하고 깡통 계좌도 차보고 상따도 하면서 그릇을 차분하게 키워 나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마 물어보면은 그렇게 답을 했을 겁니다. 타고 나서 타고나게 뭐 일 퍼센트나 어, 일 퍼센트나 이 퍼센트 정도의 타고난 트레이더들이 있잖아요. 막 진짜 막 심장이 막 강철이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, 어, 모소 대나무 같은 그런 어떤 바위와 같은 분들도 간혹 타고난 트레이더로서 일, 이 퍼센트 정도 계시다고 생각합니다. 뭐 오 퍼센트? 오 퍼센트라고 할까요? 너무 적게 잡나? 아니죠. 예, 왜냐면 주식으로 일단은, 어, 오 퍼센트만이 본전이거나 수익을 보는 시장이 수-, 주식이기 때문에 여기 일, 이 퍼센트가 거의 다 먹는다고 보면은, 어, 이 들고 가는 매우 압박이 듭니다. 저는 쫄보고 토끼 스타일입니다. 토끼입니다. 제가 일 차 목표가의 토끼 스타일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다 들고 가기가 힘들다고 생각이 들어요. 머리도 좋지도 않고. 그래서 제가 조금만 올라가도 많이 흔들리더라고요. 초보 시절에는. 지금도 뭐, 뭐 그렇게 뭐 많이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초보는 아닙니다. 중수 정도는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래서 제가 생각했었던 게 반반이 스킬이에요. 그럼 내가 한번 절반을 팔아보면 어떨까? 그리고 나머지를 오십 퍼센트의 물량을 지켜보자. 그러면서 분할 매도를 해보자. 그 위에서. 이렇게 했더니 수익금이 뭐 십만 원 나던 게 뭐 이십삼만 원 정도도 나고, 어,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요. 이십삼만 원도 나고 맨날 오 퍼센트에서 뭐 팔았던 게 막 팔, 칠 퍼센트, 팔 퍼센트, 구 퍼센트, 십 퍼센트씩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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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주식 그릇이 커지더라고요. 아, 이거 괜찮네. 또 숫자도 어렵지도 않고 뭐 삼분할 매도 이런 것도 아니고 그 다음부터 반반이 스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닥 뭐 어렵지 않죠. 그냥 반 파는 거예요. 반 파는 겁니다. 음, 그래서 요렇게 했더니 뭐 수강생분들이나 회원분들 뭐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좀 쉽게 할 수가 있어서 일 차 매도점에서 오십 퍼센트를 판다. 모든 물량을 백 퍼센트 들고 가는 거는 타고난 강심자들의 트레이드들만 가능하다. 여러분들이 뭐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평범하고, 어, 쫄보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조금 수익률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분할 매도법이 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요 반반이 스킬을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요. 어디까지 갈지 모르잖아요. 이 백광산업도 작년에 이제 이렇게 탔죠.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가면서 어디까지 갈지 모르잖아요. 근데 여기까진 못 가더라도 처음에는 여기도 한번 가보고 좀 여기도 가보고 그래 여기도 좀 가보고 이렇게 여기까지 못 가더라도 여기까지는 한번 뭐 한 주라도 또는 열 주라도 조금씩 분할 매도하면서 여기서 뭐 반 팔더라도 조금이라도 갖고 가면서 연습을 해보면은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때 만약에 뭐 백광산업이 올라간다는 게 아니고 또 다시 한번 내가 다른 종목에서 큰 시세를 주고 내가 하게 된다면은 조금 계속 어, 재미도 있고 실력이 늘어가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맨날 같은 매매를 하는데 다른 결과를 원하는 거는 어, 정신병 초기 증세라고 아인슈타인 할아버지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 나의 view와 나의 행동, 나의 생각들을 조금 바꿀 수 있는 어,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강의에 준비를 했고요. 어, 반반이 스킬은 당연히 어, 일 차 목표가를 설정을 먼저 할 줄 아셔야지 가능합니다. 음, 반반이 스킬 또 물어보신 분도 계셔가지고 결국에는 그러면 뭘 공부해야 되냐? 일단 일 차 목표가를 설정하는 방법을 아셔야죠. 일 차 목표가를 설, 설정하는 데 필요한 개념은요, 지지와 저항의 개념을 알고 선을 그을 줄 알아야 되고요. 어, 이평선에 대한 의미도 조금 알고 이 이평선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도 글에 적어드렸고요. 이것도 알아야 되고 실전에서 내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 또 알아야 되고, 일단 매도에 대한 나만의 개념 또는 어, 조금 올바른 방향성에 대한 정립을 해둬야 되고, 뭐 자동 매도 주문 기능이라든지 알림 기능들을 조금 어, 숙지를 해 놓으시면은 요 반반이 스킬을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걸로 어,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꼭 반반이 스킬 아니더라도 뭐, 뭐 나는 삼분의 일, 뭐 삼반이 스킬, 뭐 아니면은 뭐, 뭐 삼둥이 스킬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냥 삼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는 그 다음에 뭐 팔겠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, 나는 뭐 칠십 퍼센트 해도 되고 팔십 퍼센트 해도 되고, 근데 저는 숫자 깔끔한 게 좋아서 그냥 절반 팔고 이렇게 합니다. 뭐 특별한 게 뭐 특허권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한번 재밌게 좀 붙여봤던 것 같습니다. 반반이 스킬이 바로 요겁니다.
이런 거는 이제 삼박자 투자법이라고 해서 제가 기초 강의가 이번에 리뉴얼이 되었죠. 삼박자 투자법이라고 해서 차트, 그리고 재무, 그리고 재료로 지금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삼박자 투자법을 배우시면은 어느 정도 다 가능합니다.